오늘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포인트는 어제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데이터 센터 추가 확장을 취소하겠다는 이슈가 나왔습니다. 이와 더불어 가지고 중국에서는 엔비디아 칩을 사용 중단해라 라고 하는 내용까지 나왔죠. 여기에서 시장이 읽은 바는 뭐냐면 최근에 AI 과잉 투자가 우려가 되고 있었는데 이렇게 되면 엔비디아 거의 끝장나는 거 아닌가라고 하는 AI 과잉 투자론이 지금 부각이 되었고, 이로 인해 가지고 어제 미국 증시에서는 AI 관련주에서 큰 하락이 나왔습니다. 여기에 추가로 해서 관세 이슈까지도 나왔죠. 자, 그런데 여기서 핵심적인 포인트는 지금 시장에서 AI 과잉 투자를 걱정을 하고 있는데 이거 약간 오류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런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자면요. 지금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데이터 센터 추가 확장을 취소하겠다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이거 취소하는 이유를 살펴보게 되면 쉽게 말해서 이런 거예요. 지금까지 챗GPT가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데이터 센터를 대여해서 사용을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와가지고 챗GPT가 이제는 마이크로소프트의 데이터 센터를 못 쓰겠대요. 근데 왜 못 쓰겠냐라고 하니까 과잉 투자가 문제가 아니라 효율이 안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챗GPT가 하는 말이, 야, 마이크로소프트의 효율이 안 나오니까 내가 자체적으로 이 데이터 센터 만들어 볼게, 이런 식의 이슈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자, 핵심은 뭐냐면요. 과잉 공급이 아니라 효율이 안 나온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어요. 이게 뭔지를 분석을 해야 되죠. 그리고 중국에서도요. 지금 엔비디아 칩을 사용 중단을 해라 라고 말을 하는데 이거 왜 그런지 분석을 해보니까 환경 규제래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집중을 해야 되는 게 엔비디아 칩을 왜 사용을 하지 말라라고 했는데 과잉 투자가 문제가 아니라 환경 규제라는 거예요. 근데 이 환경 규제가 뭐냐? 전력을 너무 많이 잡아먹는데요. 자, 그럼 여기서도 핵심이 과잉 공급이 아니라 여기에서는 이 전력을 너무 많이 잡아먹는 게 지금 부족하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핵심 본질을 체크를 해야 되겠죠. 지금은 AI가 과잉 공급이라서 설비 투자를 축소한다는 게 아니에요. 지금의 핵심은요. 마이크로소프트 입장에서는 이 데이터 센터의 성능이 부족을 해가지고 AI 성능을 더 이상 못 돌리겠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거예요. 훌륭한 AI를 작동을 시키려면요. 전기 에너지가 많이 필요해요. 그런데 지금의 상황은 뭐냐면 이 AI를 돌리기 위한 이 많은 전력을 감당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챗GPT 입장에서도 마이크로소프트한테 야, 너희들 데이터 센터 필요 없어. 왜냐하면 우리들이 필요한 거는 1000kW 정도의 전력들을 감당할 수 있는 데이터 센터가 필요한데 너희들 능력치 가지고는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시 한 번 더 정리를 해볼게요. 오늘날의 문제 상황들은 뭐냐면요. 지금 챗GPT 입장에서는 지금 뭘 필요로 하느냐. 사람 수준의 AI를 만들려고 했어요. 그런데 이 사람 수준의 AI를 만들려고 했더니 이 사람 수준의 AI는 1000kW의 전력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1000kW의 에너지가 계속 계속해서 소모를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이 1000kW의 에너지를 감당을 하려고 했더니 이걸 감당을 하려고 하면 데이터 센터가 필요한데 이 데이터 센터에서 지금 어디까지 나온다? 전기를 아무리 쥐어짜내도 시간당 한 500kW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
에너지를 돌리고 AI를 작동시키기 위해서는 1000kW가 필요한데 지금 전 세계에서 이 효율이 가장 잘 나오는 게 최대 500kW밖에 안 나온다 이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제 챗GPT 입장에서 말을 하는 거죠. 야, 안 그래도 지금 최신 AI 칩은 최소한 못해도 600kW가 필요해요. 그러니까 지금 엔비디아가 제공해주는 이 AI 최신 칩을 쓰려면요, 최소한 600kW가 필요하다고요. 자, 그런데 이 전기 에너지를 쓰려고 했더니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제공하는 게 최대 500kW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 엔비디아 좋은 칩 있으면 뭐해. 지금 너희들이 제대로 된 전력을 공급을 못 해줘가지고 지금 계속 정전이 되는 거죠. AI를 돌리고 싶어도 AI를 못 돌리는 거예요. 왜냐? 이 전기 에너지가 감당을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너희들 데이터 센터 못 쓰겠다. 우리 자체적으로 이 데이터 센터 만들어 보겠다라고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핵심 본질은 뭐다? AI가 지금 상태에서 이걸 보고 AI가 설비 투자가 과잉이라고 주장을 할 수가 있나요? 지금은 과잉 투자가 문제가 아니라 AI 전력이 부족해서 지금 문제가 생긴 것이고, 지금 마이크로소프트 입장에서는 엔비디아 칩 많이 사와가지고 이거 투자를 하고 싶은데 이 전력을 감당해줄 수 있는 지금 전 세계의 기업들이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쉽게 말해서 높은 전력들을 감당해줄 수 있는 데이터 센터가 없다 보니까 이 데이터 센터를 자기가 만들겠다가 핵심 포인트인 거예요. 그러니까 AI 칩을 안 사겠다가 핵심이 아니라 이 데이터 센터들을 자기가 구축을 하겠다가 핵심 포인트라고요. 자, 그러면 이를 통해 가지고 우리는 투자 포인트를 정리를 할 수가 있겠죠. 지금 시장에서는요, 야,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데이터 센터 추가 확장을 취소하겠다는 걸 보니까 이거 과잉 투자가 걱정이 됐나 보다라고 하면서 주가가 하락했었고, 지금 중국 규제 당국에서도 야, 이거 엔비디아 칩 사지 말라고 하니까 진짜로 AI 과잉 투자다 이러면서 지금 어제 하루 동안은 주가가 폭락을 했던 게 이 두 가지 이슈였는데, 이거 내용들을 세부적으로 잘 분석을 해보니까 뭐냐면요, 시장은 AI 과잉 투자를 주장하면서 AI 버블은 이제는 끝났다, 이제 매도해라 라고 주장을 하고, 해당 근거로 뭐냐면 야, 데이터 센터 축소하고 있는 거 봐봐라, 이거는 AI 과잉 투자하기 때문에 데이터 센터를 축소하는 거 아니냐라고 주장을 하고 있다고요. 근거 자체가 데이터 센터 축소를 근거로 제시를 하면서 AI 과잉 투자가 끝났다라고 주장을 하던데, 여기에 대해서 지금 이 세부 내용들은 뭐라고 돼 있냐면 데이터 센터의 축소 이유가 과잉 투자가 아니라 전력 부족이래요. 그러니까 전기 에너지를 감당할 수 있는 그게 안 된다 이거예요. 자, 그래가지고 이 전력 문제가 해결이 되면 다시 AI 칩 이거 쓴다 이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구간에서 집중을 해야 되는 건 뭐냐면요, AI 버블들 이거 합리적이다라고도 볼 수도 있고 비판할 수도 있어요. 근데 가장 핵심은요, 결국에 지금 해소를 해야 되는 건 요 분야죠. 전력이 부족하다. 이거 지금 해소를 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와 관련된 섹터 쪽으로 돈이 흘러가겠죠. 근데 어제의 흐름들은 뭐다? 이와 관련된 종목들도 지금 일부 종목들은 하락한 모습들이 보이거든요. 그러면 요런 종목들 위주로 해서 담으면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리고 지금 관점에서 AI 버블놀이는 끝났다라고 하면 사람들이 매도를 때렸다라고는 하지만 요것도 지금 근거가 약간 안 맞죠. 왜냐? 지금의 핵심은 과잉 투자가 문제가 된 게 아니라 야, AI 칩 많이 쓰고 싶어, 더 투자하고 싶어 하는데 지금 전기 에너지를 감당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내용들을 알고 있다면요, 여러분들이 깊게 공부를 한다라고 친다면 지금 왜 데이터 센터에서 이 전기 에너지를 감당을 못하고 있지를 분석을 해봤을 때 지금은 공기에서 어찌 보면 식히고 있다라고 하는 게 문제인데 이거를 조금 냉각을 하는 방식들, 쉽게 말해서 수냉식이나 이런 방법들이 있기 때문에 기술적인 파트까지 들어간다면 요런 섹터들까지도 우리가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고, 어렵다라고 한다면 그냥 ETF를 담는 방법들도 투자 포인트가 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AI 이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고, 원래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했던 거는 지금 관세 이슈들이 어느 정도 끝나고 있는 것들이 보이거든요. 해당 내용들 같은 경우에는 멤버십에서도 코멘트들을 조금씩 조금씩 드리고 있고, 최신 흐름들까지도 정리를 해가지고 어떻게 트레이딩을 해야 될지도 언급을 드렸고, 오늘 대략적으로 2시간 전에서도 제가 어떤 식으로 투자를 해야 될지에 대해서 시나리오 두 가지들에 대해서 올려놨던 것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조금 올리려고 했는데 제가 생각하는 AI 투자에 대해서 한번 코멘트를 드려봤습니다. 개인적으로 최근에 디램 가격들도 꽤 오르고 있는데 이런 점들을 바라봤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뭐 AI가 과잉 투자가 된다라고 하더라도 올해 한 3개월 동안은 국내 반도체 쪽은 수혜를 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조만간에 관련된 영상들은 올라갈 거니까 한 이틀 뒤쯤에 올라가는 영상들을 바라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멤버십 분들은 지금 구간에서 중요한 개념들이 불확실성과 리스크와 위험에 대한 개념들을 분석을 좀 해야 돼요. 요 개념들을 알고 있는 게 선반영의 개념들을 제대로 이해를 할 수가 있거든요. 지금 주식시장 입장에서는 관세 이슈를 꽤 상당폭 선반영하고 있는 구간들이 있어요. 근데 분명 안 하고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지금 선반영을 안 하고 있는 분야가 무엇이냐라고 한다면 관세 보복이 시작되었을 때 이거 대비를 못한 그룹들이에요. 근데 관세 보복까지도 대비하지 못한 사람들이 일부 있거든요. 어제 주가가 하락했던 게 이 투자자 B그룹들한테서의 소폭 하락하고 있는 모습들이 조금씩 조금씩 보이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향후에 주식시장이 관세 이슈가 소멸되는 구간들이 언제다? 4월 2일 이후에 관세 보복이 시작되면서 주가가 하락하잖아요. 그러면 웬만큼의 관세 보복 악재들은 다 소멸이 되었다라고 바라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요 내용들은 제가 블로그에다가 업로드 해드린 것도 있다 보니까 요거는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에서 블로그로 보거나 아니면 멤버십 영상들을 여러분들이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조만간에 이와 관련된 영상들도 한번 올릴 예정이긴 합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